네, 지금부터 허태정 대전광역시장으로부터 코로나19 추가 확진자 발생 상황과 조치 상황에 대한 브리핑을 듣겠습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먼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돼 송구스럽습니다. 어제 발생한 47번 확진자와 49번 확진자의 접촉자를 중심으로 새롭게 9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였습니다. 이로써 우리 지역의 코로나19 확진자는 총 59명이 되겠습니다. 발생 경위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51번 확진자는 서구 만년동에 거주하는 50대 여성으로 47번 확진자 꿈나무교회 목사의 접촉자가 되겠습니다. 어제 서구보건소에서 검체 채취 후 최종 확정 판정되어 오늘 충남대 병원에 입원 예정입니다. 52번, 53번, 54번, 55번 확진자는 서구 복수동, 유성구 장대동, 유성구 학하동, 세종시에 각각 주소를 두고 있으며 모두 49번 확진자의 접촉자로 충남대 병원을 비롯한 병원에 현재 입원 예정입니다. 56번 확진자는 중구에 거주하는 70대 여성으로 50번 확진자와 서구 소재 오렌지타운에서 접촉하였습니다. 57번, 58번 확진자는 중구 그리고 유성구의 2명으로서 60대 여성과 남성이 되겠고요. 서구 1명은 60대 남성이 되겠습니다. 49번 확진자와 궁동 소재 미용실, 서들경 헤어샵, 그리고 괴정동 소재에 있는 자연건강 힐링센터에서 접촉 확진되어 오늘 중으로 충남대병원에 입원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진행된 역학조사 결과를 보면 49번 확진자의 지인 사무실, 미등록 다단계 판매업소를 중심으로 해서 49번 접촉자 20명 중에서 확진자가 8명이 나오는 상황으로서 감염 경로와 이동 동선 및 접촉자에 대한 10층 역학조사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염원 추적과 관련돼서 현재 지역 내 확진자의 감염원에 대해서 이동 동선과 감염 경로를 추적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정확한 감염원을 확인은 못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감염원 및 감염 경로에 대한 추적 그리고 심층 역학조사를 위해 이제 질병관리본부의 즉각 대응팀 3명과 시역학조사팀이 12명이 공동으로 총력 대응하고 있습니다. 괴정동 소재 미등록 다단계 판매업소가 지역 내 집단 감염의 진원지로 추정되는 바 오늘 낮 12시부터 우리 시의 등록 및 미등록된 다단계 판매업소에 대해서 전수 실태 조사와 함께 2주간에 걸쳐서 부분적으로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코로나19 지역 내 감염이 확산되는 이런 엄중한 상황에 대하여 시민 여러분들께 간곡한 부탁의 말씀 올립니다. 먼저 공공 및 민간 기관은 물론 노인 요양시설이나 병원 등 취약계층이 이용하거나 생활하는 다중이용시설에 대해서 시설 이용자 그리고 종사자에 대한 방역 활동을 보다 더 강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대규모 집합 행사나 다중이 모이는 행사는 자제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며 대전시청을 비롯한 공공기관에 대한 방역도 한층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생활 속의 거리두기, 개인위생 및 집단 방역 수칙 준수를 보다 철저히 이행해 주시고 코로나19 사태가 조속히 진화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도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보건소를 비롯한 의료진 여러분 그리고 방역 관계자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깊이 감사드리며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잠시 후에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별도 기자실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관련된 동선은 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